스탬프 못 찾아서 돌아다니다가 겨우 찾았어요. 발견할 수 있을까 모르겠는데 다른 사람들도. 보호색 때문에 안 보이거든요. 대박. 매 눈으로 찾아냄. 여기는 스탬프가 좀 상태가 안 좋을 수도 있겠어. 이게. 괜찮을까 모르겠네. 시작점이 여기다 할게요. 잘 찍었다. 안녕 경운기. 우리 동네도 여전히 많아요. 담당. 잘 찍었다.
완성 도장 다시 찍으러 왔어요. 이야, 고생했다고. 찍겠습니다. 아주 아름답지 못해도 잘 찍었네요.
다음 편! 고로켓이 밥주는 고양이를 소개합니다. 카페에 사는 산책냥이 초코, 길냥이 삼색이, 턱시도, 그리고 옆집 불량배 까미까지. 돈 많이 벌어야겠어요. 구독과 좋아요, 알람 설정까지 잊지 맙서.